안녕하십니까, 도담 선재입니다. 사주 운세와 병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상담 중에 여러 가지 문제로 상담을 끝나고 나면은 모든 분들이 공통적인 질문이 있습니다. 혹시 아픈 일은 없는가 라는 거죠. 이것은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게 되는 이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전에는 전염병이라든가 음식에 의한 것, 그 다음에 풍한서습과 같이 기후에 의한 병들이 있었습니다만은 요즘은 난방이나 에어컨들이 좋아서 모든 이런 병들은 멀어진 것 같습니다. 다만 사주상에서 외상, 즉 삐거나 부러지거나 넘어져서 다치는 것 같은 것들은 운세에서 살펴보면 되는데요. 그리고 가장 많은 병들이 생기는 원인은 뭐니뭐니 해도 마음인 것 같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칠정내상이라고 해서 7가지 감정으로 인해서 병이 온다는 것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사주는 오행으로 사주를 보기 때문에 오장, 심장, 간, 비, 폐, 신장을 오행으로 배분하고 각 그 감정을 다스리는 것을 보고 살피고 있습니다. 심장은 기쁨을 관장하기 때문에 너무 슬퍼하는 일이 길어지면 심장을 상하게 됩니다. 간은 노하는 것을, 화내는 것을 관장하기 때문에 화를 잘 내거나 성격 좋았던 분들이 갑자기 화내는 것이 횟수가 많아지면 간에 이상은 없는지 검사해 보는 것도 필요합니다. 또 생각을 골똘히 하고 시험 공부나 회사 일로 많이 바쁠 때 여러분들은 비장이 생각을 관장하기 때문에 소화불량이 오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런 신호가 왔을 때는 바로 본인들이 충분한 휴식을 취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폐는 금이면서 우울함을 관장합니다. 갑자기 우울한 것을 많이 생각하고 슬퍼졌을 때 기침도 나오고 감기에 쉽게 걸리기도 합니다. 이럴 때는 즐거운 마음으로 보낸다면은 감기도 쉽게 낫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신장은 수로서 공포감을 관장합니다. 본인이 잘 놀래거나 또는 두려움이 많은 그런 성격을 타고났다면 신장이 약하지 않은가 한번 잘 점검해 보시고 거기에 맞는 섭생과 운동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인생은 생각도 많이 해야 되고 고민도 하고 또 때에 따라서는 기쁜 일과 슬픈 일이 교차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한쪽으로 너무 오랜 세월을 누리게 되면은 분명히 그 장기에 병증이 오고 있습니다.
항상 늘 감정을 잘 다스리시고 너무 한 가지 나쁜 감정을 오래 끌고 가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해주시는 것이 건강한 인생을 사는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여러분의 행복한 날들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